초등학교 4학년 때 처음으로 고스톱을 배웠습니다. 왜 그 어르신이 저한테 고스톱을 가르쳐 주셨는지는 지금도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지금 추측해 보면 그 어르신이 그렇게 저에게 용돈을 주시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친가 중에 친척분이었는데 고스톱을 치실 것 같지 않았는데 그분이 굉장히 잘 치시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분이 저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아마 본인이 심심하지 않으려고 저에게 가르쳐 주신 것 같은데 그분이 고스톱을 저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인생의 유익을 11가지로 알려주셨습니다. 무슨 유익이 있을까 생각이 되는데 그때는 어린 나이에 야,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잠시 말씀드립니다. 오후 예배 시간이라 잠을 깬다는 마음으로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낙자무득입니다. 순간의 실수가 얼마나 큰 결과를 초래하는가 깨닫게 됩니다. 두 번째, 비풍초 또팔삼입니다. 제가 뭔지 설명은 안 드릴게요. 이건요. 살면서 뭔가를 포기해야 될 때가 있죠. 잘 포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파밀라짜. 모든 일에는 때에 맞추어서 해야 될 일이 있다. 네 번째, 광박. 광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다섯 번째, 피박. 사소한 것이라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 여섯 번째, 쇼당. 중요한 기회가 있었을 때 현명한 판단력이 아주 중요하다. 일곱 번째, 독박. 속이 뒤집어지는 경험을 통해서 다시는 무모한 짓을 하지 않게 된다. 여러분 이거 적지는 마세요. 적으면 제가 이상해집니다. 여러분. 설교하는 거예요. 여덟 번째, 고. 인생은 도전과 배짱이다. 아홉 번째, 스톱. 그만할 줄 알아야 된다. 열 번째, 나가리. 인생은 허무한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어르신이 저에게 가장 강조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11번째, 반드시 너보다 잘하는 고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잘한다고 하지만 너보다 잘하는 고수가 반드시 존재하니까 교만하면 안 된다. 이렇게 초등학교 4학년 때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물론 이 개똥 철학이죠. 이분이 나름대로 그렇게 한 얘기지만 제가 마지막에 가장 기억에 남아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6학년 때까지 고스톱을 쳤습니다. 물론 매일 친 건 아니고요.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어르신들이 같이 할래? 그럴 때 같이 한 거예요. 3년간 무수히 많은 고수들을 만나봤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고스톱을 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6학년 때 손을 씻었습니다.
왜 제가 고스톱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할까요? 조금 전에 읽은 본문에 나오는 한 사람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살펴볼 사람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느부갓네살 2세입니다. 기원전 605년부터 562년까지 바벨론을 다스린 왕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이 느부갓네살 2세는 놀라운 사람이었습니다. 수리아의 북부지방, 우리가 갈그미스라는 장소에서 큰 전투가 한번 벌어집니다. 그것이 갈그미스 전투인데 앗수르와 애굽의 연합군과 바벨론이 대결을 벌입니다. 이때 바벨론이 승리합니다. 이 전쟁이 역대하 35장에 기록되어 있고 이 전투에서 유다왕 요시야가 안타까움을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이 느부갓네살 2세는 왕자의 신분이었는데 이 전쟁의 승리로 이제 바벨론의 왕이 됩니다. 이 사람은 강력한 국가로 바벨론을 세웁니다. 건축물을 또 사랑해서 인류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 중에 하나인 공중정원을 무려 기원전 605년경에 만듭니다. 견고한 바벨론 성을 만들었습니다. 느부갓네살 2세의 권세는 대단했습니다. 아시겠지만 다니엘서 3장에 나오는 금신상도 그런 의미에서 만들어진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건 뭐냐면 이렇게 위세가 대단한 느부갓네살 왕 옆에 다니엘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세상의 권력자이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와는 전혀 맞지 않을 것 같은 이 느부갓네살 왕 옆에 다니엘을 두셨을까요? 우리 신앙인들이 어찌 보면 가장 닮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분이 다니엘인데 이 다니엘을 그 옆에 두셨습니다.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왜 다니엘을 느부갓네살 옆에 두셨을까? 오늘 본문이 그 해답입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이 꾼 꿈이 하나 있습니다. 그 꿈의 내용이 이제 4장에 나오죠. 큰 나무가 하나 있었다는 겁니다. 이 나무의 위세가 대단했죠. 하늘까지 막 닿을 정도로 큰 나무였는데 갑자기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죠. 그 나무를 다 베어 없애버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무가 사라지죠. 잘려나갑니다. 밑둥만 남고 다 사라집니다. 분명히 이 부분을 다니엘이 해석할 때에 경고했습니다. 4장 27절에 그런즉 왕이여, 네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이 말을 왜 했을까요?
바로 위 26절입니다. 하나님이 다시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이다, 이런 말씀을 하죠. 이 구절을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 구절을 잘 보시면 지금 이 구절의 뉘앙스가 현재 느부갓네살이 바벨론과 열방을 누가 다스린 줄 안다는 겁니까? 바벨론과 열방을 하나님이 다스린 줄로 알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자기 자신이 이 느부갓네살이 다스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까? 당연히 후자죠. 지금 느부갓네살 2세는 내가 바벨론과 열방을 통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4장 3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느부갓네살의 마음을 가장 잘 보여주는 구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장 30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것이 그의 마음입니다. 자기가 하나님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가 사람임을 잊었습니다. 국가 권력, 명예, 돈, 건축물, 그 모든 것 위에 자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위에 자기가 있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안개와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잊었습니다. 특별히 그는 자신보다 고수가 있다는 사실, 아니 고수를 넘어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잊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이전에도 지속적으로 경고하셨습니다. 2장에서 큰 신상에 관한 꿈을 그가 꿀 때에 그 신상이 어떻게 뜨인 돌에 의해서 깨지는가를 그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또 3장에서 자신을 숭배하라고 만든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어떻게 풀무불에서 살아남는가를 그에게 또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4장에서 꿈, 큰 나무인 자신이 잘려나가는 것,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이 사실을 그에게 수차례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그 경고를 무시하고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완전히 상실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성경은 이것을 교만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교만, 즉 내가 하나님의 형상인 내가 사람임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잃어버리는 것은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나를 상실하면 비참한 인생이 됩니다.
소년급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대학 졸업 전에 고시에 합격한 사람을 일컫습니다. 최근 언론에 많이 등장한 모 검사장, 이분은 21살에 사법시험에 합격했습니다. 22에 행정고시에도 합격했습니다. 얼마 전에 국민을 개, 돼지라고 불렀던 모 공무원, 23세 행정고시에 합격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얼마나 닮고 싶고 훌륭한 일입니까? 이거 얼마나 감사한 일일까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들의 모습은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진 않습니다. 어려서부터 자의반 타의반으로 이름이 아니라 영감님으로 불렸습니다. 소년급제한 그들의 눈에는 세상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 자리에 두셨는지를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부를 축적하고 비리를 저지르고 국민들을 무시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을 보십시오. 다니엘도 소년급제한 사람 아닙니까? 어린 나이에 바벨론의 고급 관리가 됐습니다. 바벨론, 메대, 파사, 이어지는 역사의 혼란기에도 이 다니엘은 여전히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여전히 왕들의 사랑을 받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 자리에 세웠는지 잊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겸손은 뭘까요? 인사를 잘하거나 있어도 없는 척하는 것, 알아도 모르는 척하는 것이 겸손일까요? 아니겠죠? 겸손은 다니엘처럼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가를 찾는 것이 겸손입니다. 그렇다면 교만은 부자들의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도 교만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난할수록 안 될수록 교만할 수 있습니다. 우린 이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누구인가를 찾는 것, 이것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중요한가. 12세기에 아주 유명한 그리스도인이 한 명 있었습니다. 전 유럽이 존경하는 이 그리스도인이 한 명 있었는데 그분의 이름이 바로 이 베르나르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이 클레르보에 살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클레르보의 베르나르 이렇게 부르는데, 이분이 그 12세기에 아주 중요한 책을 하나 씁니다. 책 제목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책에서 이분이 네 가지 차원의 사랑을 이야기해 줍니다. 들어보시면 이런 겁니다. 첫 번째 차원의 사랑은 자신을 위해서 자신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좋은 거예요, 이 사람은요. 이건 자기 애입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신앙생활을 합니다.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피해가 오면 능히 신앙생활을 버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차원의 사랑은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해주셨거나 하실 수 있는 분이니까 사랑하는 겁니다. 기도를 하고 말씀을 읽고 예배를 드리는 모든 행위는 사실 나 자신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보상입니다. 세 번째 차원의 사랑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건강하고 또 오래 하신 분들에게 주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건 자신을 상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베르나르는 이게 건강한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 차원의 사랑은 뭐냐면 하나님을 위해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 잘 이해할 수 있기를 바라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 모습이 축소되거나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나를 사라지게 만드는 게 아니라 나를 더욱 나 자신에게 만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나를 멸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생색내지 않습니다. 이 말씀은 내가 하나님과 동급이거나 동등하다는 말이 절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내 온전한 인격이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존중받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게 겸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이 사라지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느부갓네살을 사라지게 하실 작정이라면 왜 7년 후에 다시 왕으로 복귀시키셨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나입니다. 나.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라지게 만드시지 않았고 오히려 나를 회복시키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32절에 나오는 대로 들짐승처럼 삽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지 모릅니다. 사람의 나라를 누가 다스리는지, 자신의 뜻대로 사람의 나라를 누구에게든지 주신다는 사실을 느부갓네살이 알도록 만드셨습니다. 왕의 자리에서 쫓겨난 느부갓네살은 세월이 흐르는 동안 자기가 누구인지 깨닫습니다. 34절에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총명이 다시 돌아왔다는 말은 정신을 다시 찾았다, 이런 뜻입니다. 성경은 36절에서 다시 한번 이 단어를 반복합니다. 정신을 차린 느부갓네살이 뭐라고 고백하고 있는가? 34절을 보십시오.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직 그가 왕으로 복귀되기 전에 그는 뭘 깨달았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데 내가 나를 찾았다는 겁니다.
35절 하나님의 완전한 주권을 찬양합니다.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이 구절을 잘 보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역사하십니다. 누구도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없습니다. 자신을 찾은 느부갓네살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바벨론의 왕권, 신하, 나라, 지극한 위세 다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런데 그가 이 모든 것을 회복했지만 더 이상 교만하지 않습니다. 37절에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이렇게 시작하죠. 느부갓네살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깨달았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라는 사실, 하늘의 왕을 찬양하고 찬송하고 경배해야 될 존재라는 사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를 찾는 겸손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고난이 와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축복을 받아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어떨까요? 고난이 와도 하나님을 외면하고 축복을 받아도 하나님을 떠나고 이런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신앙생활이 뭘까요? 성화의 단계죠? 그럼 성화는 뭘까요? 나를 찾는 과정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사람들은 나를 잃어버렸습니다. 태초에 만드신 성품을 잃어버렸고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고 짐승처럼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들은 자신이 뭘 하는지 모릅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무슨 짓을 하는지 지금 모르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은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이 사람답게 회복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다워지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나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2세기 중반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가 다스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바로 이때는 기독교에 대한 핍박이 극심하던 때였습니다. 절정에 이뤘던 때입니다. 그때 비엔나에 있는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이 집사님의 이름이 쌍투스였습니다. 이 쌍투스 집사님은 공개 처형을 당한 그리스도인 중에 한 명입니다. 이 쌍투스 집사님이 고문을 받을 때에 이런 고문을 받았습니다. 이제 막 죽일 때였습니다. 옷을 다 벗기고 시뻘겋게 달궈진 의자에 앉혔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너는 누구냐?
너는 도대체 누구냐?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너는 노예냐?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너는 시민이냐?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너는 직업이 뭐냐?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너는 살고 싶냐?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쌍투스 집사님은 모든 질문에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는 그리스도인으로 죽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누굽니까? 자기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누굽니까? 도대체 거울 앞에 서 있는 나는 누굴까요? 예수님 잘 믿던 바로 그 사람입니까? 아니면 이제는 예수님 믿고 돈에, 명예에, 여행에, 세상의 물질에, 세상의 즐거움에 빠져있는 바로 그 괴물입니까? 도대체 나는 누구입니까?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도대체 하나님, 나는 누굽니까? 내가 이제 누구로 살고 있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교만하지 마십시오. 겸손하십시오. 겸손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것은 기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겸손할 수 있습니다. 새벽 예배 때 수요일 날 얼마나 자리가 비어 있는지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뭘 요구하시는지 아십니까? 기도하라. 기도하면 그리스도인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으십니까? 왜 이렇게 빈자리가 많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일이 너무나 많지만 왜 기도하지 않으십니까? 왜 자꾸만 느부갓네살 왕이 되어갑니까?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나를 찾으십시오. 그렇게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참된 그리스도인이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그리고 죽어가는 심령들에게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늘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지금 내가 누구입니까? 아버지 하나님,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시고 겸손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후에 있는 모든 시간에도 성령의 역사가 늘 함께 하심을 간절히 믿고 바라며 지금도 나를 붙잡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